안녕하세요. 신화로 읽는 심리학 8강을 시작하겠습니다. 50쪽입니다. 제목은 아레스와 헤파이스토스, 한 여자와 두 형제. 아레스하고 헤파이스토스는 형제인데 아레스는 전쟁의 신이죠. 헤파이스토스는 그 대장장이의 신. 이 대장장이는 불을 사용해서 우리의 그 문명의 이 좋은 도구를 만드는 그런 신이죠. 이 형제가 그 두 형제가 한 여인 때문에 이제 갈등을 일으키는 그런 이야기예요. 한 여자는 아프로디테죠. 이 아프로디테는 어때요? 그 바다에서 태어난 원초적 생명의 신이죠. 이게 로마에 가면 이제 비너스 신이 되죠. 그래서 우리가 두 형제가 한 여인 때문에 갈등을 일으키는 그런 이야기를 같이 공부해 보겠습니다. 50쪽입니다. 아레스와 헤파이스토스는 둘 다 제우스와 헤라의 아들이다. 헤파이스토스가 어릴 적 고난을 겪고 이후 부모와 화해한 이야기는 앞서 살펴보았다. 여기에서 나오는 이야기는 그와 조금 다르지만 주제는 비슷하다. 아레스는 형인 헤파이스토스와 사뭇 다른 어린 시절을 보냈다. 그는 날 때부터 올림포스의 화제였다. 또 헤파이스토스와는 달리 흠없는 신체를 타고났다. 부모의 용모를 물려받아 수려하면서도 기골이 장대했다. 그렇죠. 형제가 한 형제는 이제 잘났고 한 형제는 못났어요. 그래야 잘나고 못나고는 보는 기준에 따라 다른 거죠. 어떤 면에서, 그러니까 외적인 미모에서는 이제 더 뛰어났죠, 아레스가. 그러나 다른 그 헤파이스토스도 또 잘 맞는 재능이 있잖아요. 그래서 각자를 존중해야 되는데 이제 그러지 못하고, 우리 사회도 지금 외모 지상주의 그러잖아. 이런 가치가 지배할 때 우리 사회는 이제 굉장히 힘들어지죠. 헤라는 이 잘난 아들에게 어울리는 선물을 줘야 한다고 제우스를 다그쳤다. 그러나 제우스는 이미 하늘과 땅, 바다와 지하세계를 선물로 준 후였다. 그래서 헤라의 총애를 받는 아들에게 줄 만한 선물이 없었다. 결국 헤라의 요구에 지친 제우스는 헤르메스를 보내서 마땅한 선물을 찾게 한다. 이 헤르메스는 그 신들의 사자예요. 심부름꾼이죠. 신이 뭐 시키면 하는 그 전령사죠. 어떤 걸 전해주는, 그죠. 그래서 헤르메스가 한테 이제 해결하게 그렇게 하죠.
아레스의 생일잔치에서 헤르메스는 아프로디테를 아레스에게 소개한다. 비록 어렸지만 아레스는 그녀의 미모에 반하고 만다. 이 아프로디테가 이제 그 바다에서 태어난 신이잖아요. 그래서 바다라는 거는 인간의 원초적 생명이죠. 인간은 다 물에서 태어나요. 우리는 인간은 다 엄마 자궁에서 태어나잖아요. 엄마 자궁이 이제 그 바다죠. 그래서 물에서 태어나서 어때요? 우리가 그 물 속에 있잖아요. 그때는 이제 아가미도 생긴다 그러더라고요. 물고기를 이제 반복하는 거예요. 인간이지만은 원초적 경험을 하는 거죠, 어릴 때. 그러다가 이제 태어나면 네 발로 기잖아요. 네 발 기는 건 이제 그 동물이죠. 그러다 어느 날 서요. 직립을 해요. 그래서 인간이 되잖아요. 그래서 한 인간의 삶이라는 거는 이 생명의 전체를 체험하는 거죠. 그죠? 내가 인생을 살지만 그 짧은 인생, 100년도 안 된다 그러지만은 그 짧은 시간에 모든 생명체의 근원, 물에서 태어난 생명체의 경험을 하는 거예요. 그리고 쭉 인간의 진화 과정을 다 체험해요. 자궁속에 있을 때 이제 어류죠. 물고기. 그러다가 물고기가 밖에 나와서 이제 포유류 진화하잖아요. 그런 걸 다 체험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한 인간이 산다는 거는 우주 전체의 삶을 살아보는 거예요. 전체의 삶. 그 전체의 삶을 사는데 이 전체의 삶을 어때요? 우리는 못 살죠. 왜 못 사는가 하면은 사회에서 자아실현을 하라 그래요. 남자는 남자답게, 여자는 여자답고, 그죠? 사장은 사장답게, 이렇게 그 사회 속에서 어떤 완성을 이루라 그래요. 그렇게 이제 살게 되면 사회 속에서 성공할지 모르나 인간은 어때요? 이게 육체를 가진 존재지만 육체는 어때요? 사실 에너지 장이에요. 우리는 몸이지만 에너지 장이거든요. 에너지 장이니까 우리 어때요? 막 떨림, 감동이 이제 인간의 원천 모습이에요. 감동을 받고 우리가 막 좋은 사람 만나면 떨리잖아요. 기분 좋아도 막 떨리고 몸이 가벼워 날 것 같잖아요. 이게 인간이에요. 그래서 인간은 영원한 우주적인 존재면서 인간이에요. 그러니까 인간으로서는 자아실현을 해야 되지만 그 원초적 나의 본성, 그 신적인 존재로서는 자아초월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영적인 삶과 육체의 삶을 동시에 두 개를 살아야 되는데 현대 사회는 어때요? 육체의 삶은 자꾸 강조해요. 신화가 뭔가 하면요. 신화는 육체의 삶을 살지만 영적인 삶, 네가 에너지 장임을 잊지 않게 해줘요. 그래서 신들이 많이 존재하고 그 신들의 삶을 우리가 본받게 돼요, 인간은. 그래서 내 삶과 신이 연결돼요. 그래서 원시인들은 사냥을 할 때 사냥의 신 흉내를 낸다 그러잖아요. 그죠? 이렇게 해서 옛날에 그 우리가 월드컵 그 응원할 때도 그죠? 전쟁의 신, 치유 그 그림이 있는 티셔츠를 입고 내가 치유가 되는 거죠, 그 순간.
그러니까 그 순간은 그 한 인간이면서 신이에요. 그래서 무한이면서 영혼. 그러니까 신화는 무한의 삶을 사는 인간에게, 유한의 삶을 사는 인간에게 무한의 삶을 접속시켜줘요. 그러니까 한 인간이 잘 살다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삶이 이제 멋있는 삶인데, 문명사에 오게 되면 이제 신화가 끊어지고 철학 종교 시대가 가는데, 이 철학이 그 역할을 해야 되는데 이제 못하게 되죠. 지금은 철학이 지식이 되고 있잖아요. 철학의 아버지 소크라테스 공자님 같은 분은 어때요? 항상 내 안에 본성을 깨우며 살았죠. 본성이 신적인 힘이죠. 그 신적인 힘을 가지고 인생을 살아요. 그러니까 유한한 삶을 살지만 무한의 삶을 사는 거예요. 소크라테스나 공자님은. 근데 그걸 우리가 이어받지 못했죠. 그래서 지금 이제 신화가 많이 이게 뜨는 이유는 그런 삶을 동경해서라고 우리가 볼 수 있겠죠. 그죠? 그래서 그 아래 이제 또 보면은 다음 페이지 52쪽이죠. 마침 헤르메스가 바다에서 아프로디테를 데리고 오자 헤파이스토스는 아프로디테를 자기의 신부로 요구했다. 제우스는 이 요청을 거부하지만 결국 헤라의 강권으로 들어주고 만다. 헤라의 관심이 잘생긴 전쟁의 신 아레스에게서 다리를 저는 장인의 신 헤파이스토스로 넘어간 것이다. 그리하여 형 헤파이스토스는 아프로디테를 선물로 받았고 동생 아레스는 배신감에 치를 떨었다. 그러니까 아프로디테가 형한테 이제 가게 되고 동생은 배신감 느끼는, 한 여인 때문에 형제가 이렇게 원수가 되는, 그렇죠. 54쪽을 또 읽어보겠습니다. 세 번째 줄입니다. 네가 내가 원하는 삶이 되어준다면 나는 너를 사랑할 것이다. 이게 부모가 이제 자식한테 바라는 조건적 사랑이죠. 내가 원하는 대로, 우리가 그러잖아. 요만큼 책 읽으면은 뭐 게임하게 해줄게, 선물 줄게, 이렇게 조건을 이제 붙이게 돼요. 이게 가장 안 좋은 그런 거죠. 근데 이렇게 하면 이제 성적은 올라가니까 이제 그렇게 하는데, 길게 인생 전체로 보면 아주 안 좋은 그런 방법이죠. 이러한 조건적 사랑은 아이에게 견디기 힘든 마음의 짐을 지운다. 부모의 기대를 만족시키던 영리한 아이들도 있지만 대부분의 아이들은 아레스처럼 부모의 기대에 미치지 못한다. 이러한 아이들은 결국 스스로를 쓸모없는 존재라 여기며 자괴감에 빠지고 급기야 사람들에게 분노를 표출한다. 부모의 사랑을 쟁취하는 영리한 아이들도 고통받기는 마찬가지다. 부모한테 맞추니까 그건 어때요? 에너지가 올라오질 않아요. 부모가 원해서 뭐 어떤 직장을 얻었어요. 뭐 대기업, 좋은 대기업 들어가고 의사가 되고 이제 변호사 됐다 그래요. 그런데 에너지가 올라오지 않는 거예요, 내 안에. 그래서 사람은 각자 그 개성이 있어서 개성대로 살아야 돼요. 그래야지 안에서 솟아올라오는 그런 힘으로 이렇게 살게 되는데, 그래야지 이제 행복한데, 그게 없을 때 인생은 어때요?
너무나 참혹해지죠. 겉으로는 막 출세했지만 속은 불행한 사람들 우리 주변에 많이 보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런 아이들은 사람들의 평가를 자기 가치의 척도로 생각하기에 남의 눈치만 보면서 일생을 낭비한다. 그죠? 남의 눈치. 항상 우리 이런 말 쓰잖아요. 여발한 듯이 살고 싶다. 여발한 듯이. 누구 보이게 하려는 게 이게 우리에게 이제 아주 크잖아요. 그래서 <clears throat> 헤파이스토스는 자기 의사와 상관없이 평생 동안 현란한 물건을 만들어내야 한다. 그렇지 않으면 어머니의 사랑을 잃을지도 모른다. 그래서 대장장이 신이 갖는 그 슬픔을 이렇게 얘기하고 있죠. 54조 아래입니다. 내가 어떻게 살아왔던 간에 아이들이 나를 위해 대신 살아줄 수 없다. 제우스와 헤라가 이런 단순한 사실을 알았다면 이 땅에 전쟁을 일어나지 않았을 것이다. 그죠? 그래서 그 제우스와 헤라는 그 신이잖아요. 둘 다 최고의 신이죠. 왕이죠. 그 당시에 청동기 시대 그 군장, 그죠? 이렇게 볼 수 있겠죠. 이런 어마어마한 권력을 쥔 이런 사람들이, 이런 게 어때요? 우리 모두에게 해당되죠. 우리도 작은 왕이잖아요. 가부장사에서는 남자들은 가정에서 다 왕인 거예요. 그죠? 그 박노해 시에 있죠. 이불을 꿰매면서라는 시에 보면은 박노해 시인이, 그죠? 밖에서는 막 그 노동투쟁하고 그러면서 집에 와서는 이제 군림하는 이야기죠. 물 달라, 밥 달라 막 시키고. 그다음 이거를 깨닫죠. 이불을 꿰매면서. 그래서 그 좋은 노동자의 그 모습을 보여주는 박노해의 그 빼어난 시죠. 이불을 꿰매면서. 그렇지 우리는 누구나 제우스고 누구나 헤라인 거예요. 이걸 이제 넘어서야 되는데 넘어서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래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는 그 사람이 어때요? 우리 안에 내가 누구냐 할 때 소크라테스 그러잖아요. 너 자신을 알라. 그거는 뭔가만 너라는 게 에고가 아니라 셀프라는 걸 알아야 되는 거예요. 내 안에 셀프, 본성, 그 안에 로고스가 있다. 이 로고스는 그 우주의 법칙을 알 수 있는 능력이에요. 우주는 이렇게 법칙대로 돌아가잖아요. 근데 그 법칙이 내 안에 본성으로 들어와 있는 게 로고스예요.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내 안에 그 로고스가 다 있다고 보는 거예요. 우주의 이치를 다 아는 능력이 타고났다고 보는 거예요. 그래서 소크라테스는 어디 가서 대화를 할 때 자꾸 묻잖아요. 젊은이, 자네 정의를 아는가? 그러면 젊은이 대답하면 계속 대화를 통해서 본인이 알게 깨닫게 만들어줘요. 왜냐면 그 젊은이가 아는 능력이 있었으니까. 있었는 능력을 깨워주는 게 이제 본인이 할 일이에요. 그래서 산파주거죠. 애를 받아내듯이 정의를 아는 능력이 있는 거를 끄집어내서 받아주는 거예요. 그 능력을 밖으로 나오게 하는 거죠. 이런 게서 산파술 그러잖아요. 그래서 우리 교육이란 것도 영어로 보면 education이야. education이 끄집어내다는 뜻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안에 능력이 있는 걸 우리가 알아야 돼요. 우리가 엄청난 그 신적인 능력이 있다는 거. 이걸 계속 깨우고 살아야지 우리가 어때요? 위대한 삶을 살면서도 가장 인간적인 삶을 사는데 이 힘을 모르고 이제 에고를 중심으로 살아갈 때 인간은 어때요? 그 삶이 지리멸렬하죠. 뭔가 막 대단히 삐까번쩍하는 것 같은데 속은 텅텅 빈 삶, 이런 삶이 이제 있게 되죠. 그래서 우리가 이렇게 인류 역사를 이렇게 보면은 그 구석기대 3, 4만 년은 이제 소유가 없었어요. 소유가 없었으니까 인간은 소유욕이 없으면 욕심이 없어요. 그죠? 우리가 뭘 보니까 욕심이 생기잖아요. 인간의 욕심은 있는 게 아니라 이제 만들어지는 거예요. 뭘 봐서, 그죠? 욕망이 생기죠. 그래서 안 보이면 몰라요. 근데 우리 사회는 막 그 현란하잖아요. 이 물질 사회 문명이 보통이야지. 이런 사회에서는 인간의 욕심이 생겨 소유욕이 막 생겨요. 이런 사회에서 소유욕이 생기니까 그 하나의 그 돈의 가치를 또 최고로 치는 사회에서는 또 돈으로 사람을 재단하잖아요. 이렇게 해서 우리가 본성을 잃어버리게 돼요. 그래서 우리가 근데 본성을 잃고 살면은 나중에 성공한 삶이 있어도 후회가 돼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어요, 인간이. 본성에 안 맞게 살면은 삶이 허할 수밖에 없어요. 본래의 마음에 안 맞으니까요. 그래서 이 마음을 원래 마음을 돌려주는 게 원시인들이 리셋시키는 거예요. 그게 의례행위죠. 그래서 모여서 춤을 추고 하면서 원래의 마음으로 돌아가요. 그래서 사람이 자꾸 악해진다는 거는 본래 마음이 잃어서 그렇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자꾸 자아로 살면 본래 마음 잃어 리셋을 시켜줘야 되는데 리셋 시켜주는 게 어때요? 현대사회에서 예술이 그 기능을 해요. 그래서 자주 예술을 접하고 예술적인 삶을 살고, 예술 삶이란 게 어때요? 내가 어떤 걸 보는데 에고로 보지 않고 에고 안에 있는 능력을 깨우는 게 그 예술이죠. 그래서 현대 예술이 좀 기계스러운 거는 기계스러운 속에서 어때요? 우리 에고가 이제 이상해진 거예요. 그래서 이상해진 사람한테는 이상을 보여줘서 그 안에 안 이상한 게 이제 깨어나는 거죠. 그런 게 있잖아요. 우리가 왜곡됐으니까, 그죠? 그렇게 해서 우리가 이 안에 아닌 잠재력, 우리 안에는 온갖 게 다 담겨 있죠. 그걸 이제 깨우는 거죠. 그래서 좋은 시를 통해서 이런 거를 한번 맛봅시다. 그 도연명, 중국의 도연명 시인이 쓴 시예요. 세월은 사람을 기다리지 않는다. 인생은 뿌리도 꼭지도 없으니 들길에 날리는 먼지와 같은 거라. 흩어져 바람 따라 굴러다니니 이것이 이미 불변의 몸뚱아리 아니지.
태어나면 모두가 형제가 되는 것. 어찌 한 핏줄 사이라야 하랴. 즐거울 땐 응당 풍류절거야 하니 한말 술로 이웃과 어울려 본다네. 한창 나이 다시 오는 거 아니고 하루에 두세 비 있기는 어려워. 늦기 전에 염려해야 마땅한 거야. 세월은 사람을 기다리지 않으니. 참 좋은 시죠. 그래서 태어나면 모두 형제가 되는 것, 이게 본성이죠. 그래서 도연명 시인은 항상 이렇게 자신을 성찰하는 그런 시인이잖아요. 멋진 선비죠. 그러다 보니까 내 안에 본성이 있는 걸 알아요. 그 본성은 뭐예요? 태어나면 모두 형제되는 걸 다 아는 거예요. 그래서 이분은 넉넉한 여유 있게, 그죠? 귀거래사, 시골에 돌아가서 한적한 자연과 더불어 스스로 그러한 삶을 이제 살게 되는 멋있는 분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사회가 앞으로 이런 그 교육을 하고, 입시 위주 교육이 아니고 이런 예술 교육을 하고 이런 그 미학적 그런 인간을 길러내고, 또 사회도 이런 걸 그 가치롭게 보고 돈만 가치 있는 게 아니라 뛰어난 예술가, 뛰어난 학자, 뛰어난 시인을 존경하고, 이렇게 해서 우리 사회가 좀 아름다워지는 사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우리가 그런 사회가 오기 전이라도 우리는 어때요? 각자가 이런 아름다운 시, 도연명과 세월은 사람을 기다리지 않는다는 거, 이런 걸 느끼잖아요. 그 도연명 시를 읽으면서 내 안에 잃어버렸던 능력을 깨우는 거예요. 시나 예술은 그걸 하죠. 숨겨놓고 잃어버린 거를 마주하게 해주는 게 좋은 예술이죠. 예, 이렇게 해서 우리의 아름다운 삶을 꿈꾸며 살아갑시다. 감사합니다.